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아침에 제가 이제 그 줌 주소를 주고 깜빡 <laughs> 아, 시간이 좀 있길래 아, 나 5분만 좀 눈 붙였으면 좋겠다 했던 것이 쭉 짜버렸어요. 음. 자, 어쨌든 우리가 이 진도를 늦출 수는 없기 때문에 제가 혼자 지금 녹화를 해서 보내드리면 여러분이 쭉 줄치면서 좀 같이 점검했으면 좋겠어요. 자, 챕터 1. 자, 부자들은 돈을 위해 일하지 않는다. 이게 무슨 말이고 도대체 밑에 보시면 어, 가난한 자들과 중산층, 그러니까 뭐, 그죠? 가난한 사람과 중산층은 뭘 위해 일을 한다? 돈을 위해 일을 한다. 그치만 부자들은 돈이 그들을 위해 일하게 만든다. 이 메시지는 우리가 우리가 지금 우리는 이제 예를 들어 죽을 때까지 일을 할, 그죠? 존재잖아요. 그럴 때 어, 여러분이 만나는 우리가 팔로 파는 대상자에게 이 부분이 무슨 말인지 한번 물어보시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물어보시면 돼. 이게 무슨 말이고 도대체. 그러면 다시 이걸 조금 풀어주셔야 돼요. 그 다시 그러면 부자들은 돈을 위해 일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네가 지금 돈을 위해 일하고 있는지 다시 돈이 너를 위해 일하게 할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들기 위해 일하고 있는지를 체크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자, 내가 직접적으로 돈을 위해 일하고 있는지, 내가 나를 위해, 돈이 나를 위해 일하도록 할 수 있는 어떤 일을 만들어내기 위해 일을 하고 있는가. 요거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쭉 한번, 음, 39페이지 가보시면, 자, 로버트와 마이크라는 두 친구가 나와요. 그래서 이, 그 부자 동네, 부자 사립학교에 다니고 있는 그때 당시 가장 가난한 두 아이, 얘들이 이제 파티에 초대받지 못하면서 뭘 하게 됩니까? 두 둘이서 우리 부자 돼야 되겠어. 부자 되기를 결정합니다. 그래서 실행을 하죠. 돈을 만드는 실행을 해요. 돈을 만들면 되겠다. 근데 그게 이제 수포로 돌아가죠. 수포로 돌아갔을 때 39페이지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는 이제 뭐 안 되는가 봐. 우리는 뭐 어쩔 수 없이 가난하게 살아야 되는가 봐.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되지? 되게 어렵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을 때 이 이제 아빠가 와서 뭐라고 얘기해요? 얘들아, 너희들은 포기할 때 가난한 거야. 자, 부자가 되기를 포기할 때 뭐가 된다고요? 가난한 사람이 되는 거지. 우리가 부자가 되기를 포기하지 않았을 때는 ing 진행 중일 때는, 그죠? 가난한 상태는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포기하는 순간 뭐가 된다?
당신의 결심, 결정을 포기하는 순간 가난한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너희가 무언가를 실행했다는 거다. 아빠는 여기에 대해서 엄청 높은 점수를 준다. 왜냐하면 내가 살아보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은 말로만 부자를 꿈꾼다는 거예요. 말로만. 근데 너희들은 뭐 했다? 행동했다. 너희들은 직접 행동에 옮겼지. 이거는 가능성이 굉장히 큰 거다. 그래서 포기하지 말고 한번 도전해 보라는 얘기를 하면서 어떤 일이 일어나나 이제 그때 당시는 가난한 아빠였지만 우리가 책의 결과적으로 부자 아빠, 친구 아빠인 마이크 아빠 에게 뭐가 됩니까? 이제 부자가 되는 수업, 그러니까 를 받고 싶다는 제안을 하게 되고 그 제안에 따라서 일이 이제 진행되게 되거든요. 여기서 무슨 일이 있냐면 보세요. 이제 마이크의 아빠에게 가서 얘기합니다. 나 좀 부자 되게 만들어 달라라고 얘기하니까 뭐라고 얘기하냐면 44페이지. 너희들이 나를 위해 일을 하면 내가 너희들을 가르쳐 주겠어. 부자 되는 방법을. 너희들이 나를 위해 일을 하지 않으면 나도 가르쳐 주지 않아. 너희들이 일을 해야 내가 더 빨리 가르칠 수 있고 너희들이 학교에서처럼 그냥 앉아서 듣기만 하면 별표. 너희들이 그냥 앉아서 듣기만 하면 내가 시간 낭비를 하기 때문에 나는 하지 않겠다. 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미션을 드릴 거예요. 그 미션을 그냥 행동하지, 행하지 않으면 잘하고 못하고가 아니라 조금이라도 행동하지 않으면 제가 여기 와서 당신하고 일을 하는 것에 대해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제가 애써 시간을 내서 여기 온 보람이 있도록 어떤 행동을 꾸준히 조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죠? 음. 자, 45페이지. 어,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그죠? 그래서, 요렇게 제안을 하고 마이크의 아빠가 어떻게 할 거냐고 물어요. 그러니까, 어, 뭐라고 얘기하냐면, 단호하게 결심하는 능력이 없다면 돈 버는 법을 결코 배울 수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느낌이 있죠, 느낌. 그냥 내가 100% 확신할 순 없지만, 아, 이 사람이 보통 사람은 아닌 것 같아. 왠지 이 사람은 나에게 뭔가를 메시지를 줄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아라는 어떤 감각적인 느낌이 왔을 때는, 그죠? 빨리 결정하는 것도 능력 중에 굉장히 중요한 능력이다. 이 말입니다. 음. 그래서 언제 빠른 결정을 내려야 하는지 아는 것도 중요한 기술 중에 하나다. 그래서 우리가, 어, 이렇게 결정장애라고 하죠. 나는 짜장면 먹을지 짬뽕 먹을지도 결정을 못 하겠어. 절대로 부자 될 수 없습니다.
그렇죠? 나는 이 시간에 여기를 가야 될지 안 가야 될지 잘 모르겠어. 늘 모르겠어. 늘 고민이야. 절대로 부자 될 수 없습니다. 그냥 모 아니면 도 해보는 거예요. 해보고 다음에 만약 그게 아니었어. 그러면 이게 아니, 이 산이 아닌가 봐 하고 어떻게 하면 돼요? 그 다음에는 또 더 빠른 결정을 내릴 수 있어요. 왜? 내가 짜장면, 짜장면, 짬뽕. 아, 일단 짜장면. 근데 짜장면 먹어봤는데 아니야. 그럼 그 다음에 짜장면, 짬뽕, 짬뽕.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됩니까? 내가 무언가를 빨리 선택해야 그 내가 진짜 옳은 선택도 빨리 선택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실패를 빨리 해봐야. 만약에 우리가 다 성공할 수 없어요. 근데 실패도 빨리 해야 <laughs> 빨리 성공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빠른 결심하는 능력, 빠른 결정은 그 사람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너무 중요한 얘기 나옵니다. 당신 얘기일 수 있어요. 그래서 마이크의 아빠가 결정했죠. 이제 기요사키가 결정을 했잖아요. 로버트가. 그러니까 보수는 1시간에 10센트, 토요일에 3시간씩 일하는 거다. 오케이? 이렇게 딱 제안을 바로 합니다. 근데 어떻게 해요? 당장 토요일이잖아. 당장 토요일부터 30센트씩 받고 3시간씩 일해라 하잖아. 그래야 가르쳐 준다고 하잖아. 내가 배우겠다 했으니까. 그럼 내가 널 가르쳐 줄게. 토요일 3시간씩 10센트 받고 일해? 라고 하니까 당장 뭐라고 얘기합니까? 어? 나 소프트볼 게임 약속 있는데? 우리 모두가 이런 상태거든요. 아마 당신도 제가 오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책 읽으십시다 하면 나 당장 친정엄마 뭐가 있고 애들 뭐가 있고 남편 뭐가 있고 집에 아직 뭘 못했고 이런 것들이 두두두두 생각이 나면서 어, 이거를 못하게 할 거예요. 근데 이때 기요사키, 아, 그 마이크의 아빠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할 거야 말 거야? Yes or no. 우리가 어떤 선택에 있어서 중간은 없다는 거예요. Yes or no. 그래서 할 거야 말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할 거야 말 거야. 그래서 할 거야 말 거야. 라고 했을 때 이 어린 기요사키가 뭐라고 합니까? Yes를 합니다. Yes. 그러니까 자, 제가 당신에게 제안을 하겠죠. 그러면 제안을 받아들이고 싶어, 당신도. 그런데 어떤 게 이것저것 저것 저것 못한 것들이 100% 당장 생각이 난다, 안 난다? 100% 생각나죠. 그때 제가 당신에게 물을 겁니다. 안다고. 그래서 할 거냐 말 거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 거냐 말 거냐. 라고 했을 때 당신은 정말 무엇을 선택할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 마이크의 아빠가 이 기요사키를 정말로 본인의 수제자로 어, 이렇게 받아들일 때 두 번의 테스트를 하거든요. 첫 번째 테스트가 뭐냐면 이거예요. 30센트씩, 그죠? 3시간. 그러니까 1시간에 10센트를 받은 거예요. 근데 그때 당시 우리도 지금 뭐 소득이 있잖아요. 기본소득 같은 알바 소득이 있듯이 그때 당시 아무리 어린 아이라 할지라도 1시간에 10센트는 뭐다? 이 시간이 모르겠네. 1시간에 10센트는 뭐다? 엄청 노동 착취에 해당되는 아주 작은 돈인 거예요. 근데 그거를 받고 하겠냐 했을 때 어쨌든 얘가 하겠다고 했잖아요. 근데 실제로 하니까 막 욕이 나와 안 나와? 막 욕이 나오는 거죠. 그죠? 여기서 얘기합니다. 그래서 결국 얼마 못 가고 그만두겠다고 선포해요. 정말로 나를 실망하게 한 것은 뭐였다? 30센트라는 보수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마이크가 어떻게 해요? 나 안 할 거야. 너가 아빠한테 가서 나 안 한다고 얘기해줘. 라고 하니까 그 친구가 뭐라고 해요? 어? 이렇게 될 거라고 아빠가 얘기했는데. 그래서 아빠가 너 데리고 오래. 이렇게 얘기야. 그만둘 거야 라고 얘기하면 너 데리고 오래 라고 했어. 첫 번째 미션을 통과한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예를 들면 자, 다시 물어볼게요. 여러분의 현재 여러분의 소득에 만족하십니까? 여러분의 소득에 만족하십니까? 예를 들면 뭐 암웨이 비즈니스를 떠나서 혹은 뭐 옛날 직장 생활할 때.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건 뭐냐면 그러면 우리가 또 암웨이 사업을 그게 아니고 암웨이 비즈니스는요. 여러분 비즈니스예요. 소유권이 여러분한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랑 완전히 얘기가 다른 거예요. 이거는 소유권이 자기에게 있지 않은 일에 대해서 보수가 택도 아니게 적은, 그죠? 합당하지 않은, 그러니까 그죠? 그런 어떤, 그러니까 직장 생활을 하면서 그 보수에 만족하고 직장 생활하는 사람을 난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그러면 그만둬야 되잖아요. 근데 그만둔다, 그만두지 않는다? 그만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건 무슨 말이에요? 수긍한다는 거예요. 만족하진 않는데 수긍한다는 거예요. 삶에서, 자기의 한 번뿐인 삶에서, 만족하지 않는데 수긍하면서 그냥, 살아가는 상태, 그런 상태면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테스트 통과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아빠는 기요사키 로버트가 그 테스트를 통과하는지 안 하는지를 보는 겁니다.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저 뒤에 조금 대볼게요.
어, 기요사키 아빠가 그렇게 얘기해. 아니, 마이크 아빠 그렇게 얘기해요. 나는 너를 지금 가르치고 있는 중이야. 그러니까 이 아이 입장에서는 네가 내를 뭘 가르쳤어? 아무것도 안 가르쳤지. 라고 얘기하니까 51페이지. 말로 설명한 거다. 강의를 해야 가르치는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 우리가 정말 여기에 많이 빠져 있거든요. 예, 뭐, 예를 들어 스폰서가 다 각 잡고 앉아가지고 뭘 이거, 이거, 이거 짚어주고 알려줘야 스폰서가 가르쳐 준 거고. 그냥 그 스폰서가 행동으로서 그냥 보여줌으로써 가르쳐 주는 것은 그냥 자기 자기 행동, 자기 자기 사업한 거지 나를 가르친 거라고 생각하지 않죠. <laughs> 그죠? 그게 아니다. 그 지금 내가 당신을 에게 보여주는 모든 것이 뭐다? 가르치는 것이다. 라는 걸 얘기해줘요. 학교에서 쓰는 방식대로 가르치지 않는다. 왜냐하면 우리 삶 자체가 스승이기 때문이다. 우리 삶에서 삶이 스승이라는 생각이 없으면 배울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정신 차려. 내게 가르칠 게 있어. 이게 무슨 말이냐? 삶이 너를 내두를 때마다 그런 경험 다들 해보셨을 거예요. 삶이 나를 내두른다. 그러니까 나는 분명히 열심히 다 열심히 살았다 얘기하거든요. 다 열심히 살았는데 어떻게 이 뺨 맞고 저 뺨 맞고 예를 들면 뭐 사기를 당한다든지 혹은 뭐 내가 병이 온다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삶이 나를 내두를 때, 그러니까 뭐 생각지도 않은 어떤 일들, 그러니까 억척 같은 일들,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나에게 벌어진다, 안 벌어진다? 벌어지죠, 그죠? 벌어지죠. 그런데 그게 이제 삶이 나를 내두르는 건데, 그렇게 삶이 나를 내두를 때 실은 뭐가 있다는 거예요? 가르쳐 주는 게 있다는 거예요. 메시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돌겠네 이게 아니고 메시지가 있는데 그 메시지를 인지하지 못하면 삶의 스승인데 그 내두르는 것이 미션인데 그것을 내가 인지하지 못하고 불평불만으로 그냥 좌절로만 내가 그걸 받아들이면 결코 뭐가 될 수 없다? 어, 가르쳐 주는데 못 배우는 거니까 내가 거듭날 수 없겠죠. 부자가 될 수 없겠죠. 자, 52페이지. 그래서 이 꼬마 로버트에게 3시간에 30센트, 그러니까 1시간에 10센트를 준 거는 삶이 내두르는 것을 일부러 만들어서 마이크의 아빠가 이 아이에게 내둘러 본 거예요. 테스트다, 이 말이면 테스트.
자, 삶의 교훈을 52페이지 삶의 교훈을 배우면 더 잘 살 수 있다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삶이 자신을 내두르도록 그냥 내버려 둔다는 거야. 아유, 내가 그렇지 뭐. 내가 이렇지 뭐. 그래. 내가 뭐 좀 잘 되는가 싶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냥 거기에 그냥 젖어버린다는 거죠. 그냥 수긍하고 받아들여 버린다. 분명히 이게 처음에는 기분 나쁘고 싫고 억울하고 짜증 나는데 아유 뭐 하고 그냥 받아들여 버린다. 근데 어떤 사람은 화를 내며 덤벼든다는 거예요. 화를 내며 덤벼든다. 이 로버트가 화를 내며 덤벼든 케이스인 거죠. 삶이 내두를 때 화를 내며 덤벼든다. 그런데 또 어떤 사람들은 어떻다고요? 무언가를 배워서 앞으로 나아간다는 거예요. 이 삶이 내두를 때. 그걸 디딤돌로 만들어서 어떻게 한다고요? 뭔가를 배워서 어떻게 한다고요? 앞으로 나아간다는 거예요. 근데 마이크가 1번은 최소 아니었다는 거지. 아, 로버트가. 그래서 2번. 그래서 테스트를 통과해서. 그래서 내가 너 좀 가르쳐 볼 만하네? 라고 마이크의 아빠가 테스트를 첫 번째, 두 번째 테스트 또 있어요. 테스트를 통과했습니다. 자, 당신은 그 첫 번째 테스트를 통과하시겠네요. 분명히 무언가를 저랑 같이 이 책을 읽기 시작하고 계속 꾸준히 읽기 시작하고 뭐 저랑 같이 게임도 하고 학습을 시작하면 뭐가 저항 여러 가지 일들이 있다 없다? 있다. 그 있을 때 남편이 뭐 한마디 하고 뭐 또 누가 뭐 한마디 하고 뭐 저거저거 하는 일들이 분명히 일어날 것인데 그때 일어났을 때 그냥 아유 그래 맞아 너희들 말이 맞아 내가 무슨 이 나이에 뭐 부자가 된다고 뭐 책을 읽어샀고 아유 그래 이렇게 해버릴 것인가 아니면 그들의 그런 어떤 반응과 어떤 나에게 힘든 일이 생겼을 때 내가 어떻게 한다? 화를 내고 덤벼들 것인가 혹은 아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과 같이 있었구나 라는 것을 깨닫는 그들의 그 반응에 내가 깨달음을 얻는 사람이 될 것인가. 아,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 있었구나 <laughs> 라는 것을 깨달으셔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내가 젖어버리거나 그렇게 하시면 어, 가능성은 없겠죠. 그죠? 시작도 못 하겠죠. 그죠? 음. 자, 교훈을 깨닫지 못한다면 너는 너 자신의 문제에 대해 어떻게 한다? 입죠 별표 만 개, 53페이지. 평생 세상 탓, 남 탓. 음.
삶이 나를 내두를 때 그걸 디딤돌로 무언가를 깨닫지 못한다면 평생 죽을 때까지 어떤 사람? 세상이 더럽다는 거죠. 세상이. <laughs> 세상이 더럽고, 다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만 있고, 그렇죠. 이렇게 그런 상태로 평생을 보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요렇게 되면 절대로 안 된다. 그래서 뒤에 그래서 자, 그래서 우리가 요거 좀 다음에 또 한번 그래프도 없어 중요하거든요. 이 그래프는 제가 다시 한번 우리가 뭐 캐시 플로우 게임 할 때 제가 한번 다시 짚어드릴게요. 자, 54페이지. 자, 부자 아빠는 계속 나에게 조언을 해줍니다. 내가 배짱이 없는 사람이라면 삶이 너를 내두를 때마다 어떻게 한다? 그냥 포기한다. 그러면 만약 내가 그런 사람이라면 평생 위험한 일을 피해 다니면서 안전한 삶을 쫓고 옳다는 일만 하면서 생기지도 않을 일에 대비해 자신을 아끼게 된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된다? 따분한 노인이 된다라고 써 있어요. 따분한 노인이 된다. 전혀 매력적이지 않아요. 전혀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존재가 인지되지 못하는 그냥 한 명의 노인, 이름 없는 노인, 그죠? 정체 없는 노인이 돼버린다. 세 번째 밑에 마음속 저 깊은 곳에 위험을 감수하는 행위에 대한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일 뿐이고 내가 정말로 원하는 것은 이기는 것이지만 패배에 대한 두려움, 승리에 대한 흥분보다 더 크기 때문에 나서질 못하지. 지금까지 이랬을 겁니다. 너는 알아. 마음속 깊이 너만은 알지. 내가 승리를 거머쥐기 위해 나선 적이 없다는 것을. 이제 이게 바로 안전하게만 살려는 사람들이 걷는 길이야. 즉, 가난한 사람들이 걷는 사고방식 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근데 참 재밌는 건 뭐냐면 55페이지. 본인이 150명이 넘는 직원을 데리고 있는데 지금까지 나에게 돈에 대해 가르쳐 달라고 요청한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당신이 여전히 지금 부자로 살지 못하는 이유가 이 책을 통해서 첫 번째 바로 메시지가 정확하게 인지하셔야 됩니다. 나는 정말 돈에 대해서 알려고 했나? 부자가 되고 싶다는 생각은 늘 있었지만 정말로 부자가 되는 방법을 알려고 했나? 찐으로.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알려고 안 해서 몰랐던 거예요.
세상이 안 가르쳐줘서가 아니고 내가 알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몰랐다는 겁니다. 다만 그들은 뭐에 대해서는 관심이 굉장히 많았다. 급료에 대해서는, 급여, 나의 경우는 월급에 대해서는 관심이 굉장히 많았고 언제 어떻게 올리지, 뭐 떨어지면 언제, 뭐 인센티브 이런 데서는 관심이 굉장히 많았지만 근본적으로 부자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는 관심 있는 사람이 없었다. 유일하다. 네가 나에게 유일하다. 그래서 이렇게 진짜 무엇을 알려고 하는지에 대한 관심이 사실은 그 이렇게 맥이 없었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인생의 황금기를 오직 돈을 위해 일하면서 다 허비해버린다는 거예요. 내 인생의 가장 황금기를 돈을 위해 일하면서 허비하게 되고 자신들이 무엇을 위해 일하는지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서 죽는다는 거예요. 내가 도대체 뭐 때문에 일하는지도 모른 채로 죽는다. 그래서 이 기요사키 이 뭐라 뭐라 어 그래서 너에게 뭐만 줬다? 시간당 10센트만 줬다. 그래서 기요사키가 묻죠. 그래서 제가 시간당 10센트를 받으면서 도대체 어떤 교훈을 어, 배운 거예요? 라고 했을 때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거 56페이지 관점, 관점. 그래서 제일 중요한 단어입니다. 관점. 아, 우리 첫 번째 얘기했죠. 이 앞에 서두에 부자의 관점, 부자의 시각과 가난한 자의 시각. 거기서부터 출발된다는 거예요. 엄청 중요한 메시지. 관점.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그대로 놔두고, 나를 그대로 놔두고, 늘 남들을 바꾸려고만 한다. 이 점을 명심해야 된다. 다른 사람들보다 나 자신을 바꾸는 힘이 훨씬 크다. 이게 가장 빠르고 쉽다는 거예요. 나 자신을 바꿔버리는 거. 그래서 또 묻죠. 그래서 당신이 나에게 시간당 10센트를 줘서, 어, 나는 뭘 배웠죠? 라고 물으니까, 애가 뭐라고 해요? 당신이 구두쇠라는 거를 배웠다. 그러니까, 부자 아빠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직도 내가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다. 너는 아직도 내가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다. 그렇죠? 그런 태도를 버리지 않으면 절대 57페이지 아무것도 배우지 못한다. 남이 문제, 세상이 문제, 그죠? 이걸 버리지 않으면 절대 부자의 삶을 살지 못하고 성공하지 못한다. 꼭 부자를 또 넘어서지 않아도, 그러니까 되지 않는다도 절대로 성공하지 못한다. 뭐든지 나로부터 출발되는 관점. 아, 내 생각이 그랬구나. 아, 내가 그런 행동을 했구나. 아, 내가 그런 관점을 가지고 있었구나. 라고 나를 반드시 면밀하게 살피는, 그리고 나를 계속 수정 보완해 나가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어, 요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57페이지. 어떻게 해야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그러면 내가 이 관점을 달리해서 결국 내가 시간당 10센트밖에 받지 못하고 분개했던 이거를 어떻게 해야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어떻게 해야 해결할 수 있을까? 뭐라고 얘기하면 머리를 써야지라고 얘기합니다. 58페이지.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과 중산층은 돈을 위해 일한다. 그렇지만 부자들은 돈이 자신을 위해 일하게 만든다는 거죠. 두 분 아버지는 모두 내가 공부하길 바랬지만 무엇을 공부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생각이 완전히 달랐다. 부자 아버지는 내가 돈을 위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배워 그것이 나를 위해 일하게 해야 된다고 말했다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부자들이 돈이 자신을 위해 일하게 만드는 거. 자, 부자들은 첫 번째 뭐란다? 내가 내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라고 모든 사람들이 다 자본으로부터 출발할 수는 없죠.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어디서부터? 그러니까 돈 자본 말고 모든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자본이 뭐예요? 시간이라는 자본. 시간 이꼴 노동이라는 자본을 다 가지고 있죠. 자, 그러면 내가 부자의 관점으로 어떻게 해결할 수 있지? 이 문제를 어떻게 끝낼 수 있지? 어떻게 종지부를 찍을 수 있지는 뭐, 네가 갖고 있는 것을 잘 활용해야 돼. 너는 갖고 있는 게 뭘 갖고 있어? 너의 시간, 노동이라고 하는 자본을 갖고 있죠. 근데 노동이라는 자본을 계속 노동의 자본으로만 써면 너는 관점을 바꾸지 못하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가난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너의 노동이라고 하는 자본을 가지고 어떤 자본? 노동이라는 자본이 필요하지 않은 자본을 만드는데 1번 그 노동을 쓰라는 거예요. 너의 시간을 거기에 쓰라는 거예요. 노동이 노동으로 끝나는, 노동 자본이 노동 자본으로 끝나는데 시간을 100% 쓰지 말고 노동 자본이, 그죠? 자본 자본을 만들 수 있는데 시간을 쓰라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내가 시간당 10센트를 받는다는 거에 대해 화를 내서 이 마이크의 아빠는 굉장히 기쁘다고 얘기해요. 그냥 네가 체념하고 그것을 10센트, 그래 내가 애니까, 그지? 그냥 내가 뭐 기술이 없으니까, 그냥 10센트 주는 게 뭐 당연할 수도 있겠어. 아직 경력이 없으니까. 그냥 체념하고 받아들였다면 난 너를 가르칠 수 없었을 거야. 진정한 배움에는 뭐가 있어야 된다? 활력, 열정, 그리고 욕망, 그리고 뭐예요? 분노.
분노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정말 너무너무 저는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분노. 그래서 이 돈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안전을 추구하고 안정감을 느끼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굉장히 이렇게 부자의 삶을 원하면서도 돈에 대해서만큼은 본능적으로 안정감을 느끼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어떤 것은 열정을 따라갈 수 있어. 그런데 돈에서만큼은 두려움을 따른다는 거예요. 돈에서만큼은 두려움을 따른다. 그래서 그 사람이 스스로를 착취해버린다는 거죠. 두려움을 따르기 때문에 내가 나를 착취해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돈을 많이 준다고 해서 그 사람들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 일반 직장인들이 돈을 많이 준다고 해서 해결되지 않는다. 사고방식, 관점이 바뀌지 않기 때문에 60페이지 더 많은 돈을 주면 대부분은 더 많은 빚을 지게 된다. 이거 별표 1만 개짜리. 더 많은 돈을 주면 더 많은 빚으로 이어질 뿐이다. 그쵸? 61페이지까지 해야 되나? 그죠? 어, 요까지? 요까지 한번 해볼게요. 이거 어떻게 끄지? 잠깐만. 녹화.